쭈.
난 쪼꼬.
이상한 마인크래프트.
오빠 뭐야?
쪼꼬야, 너 왜 거꾸로 있어?
오빠가 거꾸로 있는 건데.
내가?
어.
뭐야? 무서워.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빠 박쥐세요?
아, 내가 박쥐처럼 있나요?
네, 오빠 박쥐처럼 있는데요.
아, 그런가요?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지?
뭐야, 어떻게 해?
그럼 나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가면, 와!
오빠 어디 가?
와, 뭐야, 나 하늘로 날아간다. 아니, 나한테 떨어지는 건가? 안 돼! 어디까지 가는 건데요?
오빠, 안 보인다. 오빠 다시 나타났네? <laughs>
누구야? <laughs> 나는 위로 떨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오빠 그러면 어떡해?
여기서 오늘 살아남아야 되는 거예요?
오빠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또 나만 힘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뭐 어떡하지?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 좀비가 와서 오빠 때려도 되겠다.
안 돼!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이렇게 다녀야 되는 거야?
네, 그렇게 박쥐처럼 다니셔야 돼요.
너무 갈 데가 없는데? 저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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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앞에 저 숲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자, 물을 이용하면 이동할 수 있지 않을까?
물에 갈 수 있어요?
네, 잠깐만요. 요거 하나를, 어디 갔어? 나무 하나를 캐야 되겠어요. <laughs> 아유, 너무 힘든데? 오케이. 나무를 만약에 이렇게 놓으면 뿅! <laughs> 위로 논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자, 자.
위로 떨어지네, 진짜. 어? 나한텐 위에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 저렇게 조금 더 따라와요?
아, 따라갈 테니까 어디로 갈 건데요?
나 이렇게! 오, 간다! 오케이!
<laughs>
오징어들 안녕?
오빠, 다리가 위에 있어.
아, 나 웃기니? 아, 내가 나의 추한 모습이 안 보여서 다행인 건가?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이쪽으로? 오, 됐다, 됐다. 와, 됐다. 뭐야, 나 이쪽으로 왔어.
<laughs>
오, 됐다. 와, 여기는 좀 괜찮다. 와, 뭐야, 여기는.
우와.
오.
좀비다!
어디, 어디, 어디? 안 돼! Creeper, creeper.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좋아.
저리 가, 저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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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뭐야? 오빠 머리 밑에 좀비가 있는데요.
뭐야, 뭐야, 저기야.
<laughs> 오빠 좀비가 오빠 못 때려.
뭐야. 아싸, 나 못 때린다. 아싸. 잠깐 올라오는 것 같은데.
왜요? 저.
좋아. 내가 여기서 물리치면 되잖아. 너 나 못 때리지? 아하, 쪼꼬한테 가라.
좀.
쪼꼬한테. 쪼꼬한테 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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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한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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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한테 가.
쪼꼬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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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한테 가라. 얘 나만 때리려고 그러네. 미친 사람들이야. 나한테 보내지 마. 됐다, 됐다.
어.
와, 누구야? 쪼꼬야, 일단 <laughs> 우리 안전한 또 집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집을 어떻게?
이번에는 진짜 안전한 집을 만들어 보자.
그래.
오케이. 이렇게 가면
오빠, 근데 오빠 어디로 가는지 잘 안 보여. <laughs>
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여기다 놓고, 오케이. 나 이렇게 마음껏 이동할 수 있어.
좋아, 좋아.
그러면 나무를 좀 캡시다. 일단 처음 시작은 역시 나무지.
나무 캐.
나무를 캐요, 나무를. 잠깐만. 나무 위로 올라가잖아. 야, 나무야. 나무야. 나무가 안 닿는데요?
어디 있어요?
<laughs> 나무, 아니에요. 쪼꼬가 주워갔어요.
아, 그래. 됐다, 됐다, 그럼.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빨리 이렇게 집으면 되지. 오케이, 여기서 또 나무를 캐고요.
오빠, 이거 나무 잘못 캐면 오빠 구멍 나서 <laughs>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오케이. 구멍 나서 안 돼요. 아, 이 정도면 일단 쪼꼬가 나무를 캘 거니까, 오케이.
<laughs>
이렇게 해서 조합대를 만들어 주고요. 조합대를 쪼꼬랑 나랑, 아, 야, 나무 나 떨어질 것 같아. 그거 뽑아도 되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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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은 거야?
내가 적당한 양만큼만 뽑을게요.
오케이, 여기다가 조합대를 놓고 이렇게 놓고 내가 쪼꼬한테 도끼를 <laughs> 이렇게 주는 거야? 도끼를 줄 테니까 도끼를 내가 못 잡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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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나 들어왔나? 아닌데?
어,
나한테 오기가 힘들어. 아, 나 방법 있어. 바닥에 뿌려놔봐. 바닥에 뿌리면 내가 여기다가 이걸 넣고 올라가면 되지.
됐어, 됐어.
아?
<laughs> 됐다, 됐다.
<laughs> 아, 됐다, 됐다, 됐다.
내가 나무를 좀 더 캐야 되겠다.
와, 이게 뭐야? 나무를 캐요, 나무를.
너무 많이 캐면 우리 오빠가 사라질 수 있으니까,
나무를 캐고. 아니야, 아니야. 캐도 돼. 생각해보니까 나무 캐면 내가 쉽게 더 지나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빠 위에다가 구멍을 하나씩 위에다가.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야!
<laughs>
나도 너 함정 만든다! 내가 너 함정 만들기 좀 힘들긴 해.
어, 아, 근데 오빠 여기 creeper 때문에 흙이 많은데 흙도 줍자.
그럴까?
여기.
잠깐만. 그러면은 어디다가 집을, 그럼 쪼꼬한테는 나무집이 되는 건가?
나한테 나무집.
그러면 여기 creeper가 터트린 이쪽에다가 할까요?
좋아, 좋아.
좋아. 이쪽에다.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creeper가 터진 데는 조금 무서우니까 안 터진 쪽으로 합시다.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나 이쪽으로 탐험을 좀 해봐야 되겠는데? 나 그래도 이동할 수 있어. 이렇게. 여기도 갈 수 있고요.
오빠 몰래?
이쪽으로.
<laughs>
뭐 하지 마! 이쪽으로. 소 있다, 소! 쪼꼬야, 소! 배고프면, 잠깐만, 나 배고픔이 좀 달 것 같은데?
좋아, 소 잡아, 소 잡아, 소 잡아, 소 잡아.
소를 사냥해야 되겠다. 소야, 안녕? 아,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소고기, 아, 소고기 나 잡았다.
잡았다. 집을, 돼지는 잡지 말자. 돼지는 우리 프랑켄이 생각나니까 잡지 말고 집을 지어야 되는데.
오빠 어디다 짓지?
<laughs> 나 되게 난감하네. 집을 어떻게 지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친환경으로 짓자.
좋아.
친환경으로 이렇게, 오케이. 나는 바닥을 메꾸는 느낌으로 하면
나는 천장유를 메꾸는 건데, 오빠.
쪼꼬는 지붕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이것도 괜찮지? 친환경으로 벽을 만들어야 돼, 벽. 벽은 어디다 만들까? 이거 벽으로 할까? 여기를 벽으로 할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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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디, 어디, 어디?
어때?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내가 좀 없어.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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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
됐어.
이렇게. 아, 문 어디로 해야 되지?
오빠, 문 어디로 해야 돼? <laughs>
나도 몰라요. <laughs> 이렇게. 됐다, 됐다, 됐다.
아, 그럼 문을!
이렇게 메꿔주면, 오, 좋아.
오빠, 문을 여기다, 요걸로 하자.
이쪽으로 문 해도 돼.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아, 이거 뚫어?
오빠, 근데 뚫으면 오빠 못 들어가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그쪽은 벽으로 하고 여기다 새로 문을 하면 되지.
좋아.
여기다가 좀 바닥을 좀 넓게, 아이고, 아이고. 넓게 깔아주고요. 저 블럭 좀 더, 나무 좀 더 해줘요. 이렇게 해서 친환경으로, <laughs> 친환경?
오빠.
이렇게 나무 있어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게 딱 쪼꼬랑 나랑 같이 지내기 좋은 높이야.
여기는 흙으로 좀 깔고.
여기를 이렇게. 이번 집은 엄청 크게 만들어야 되겠다.
엄청 크게 만들어야 돼.
좁으면은 불편하더라고.
맞아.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와! 점점 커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좋아, 좋아.
이렇게. 여기 나무를 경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메꿔주고요. 그리고 정면 문을 이쪽에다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다가 문을 합시다. 나 떨어지면 안 되니까 바닥을 잘 메꿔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한테는 바닥이고 너한테는 아니지만요.
<laughs>
여기다가, 오케이. 여기다가 문을 하자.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조합대도 새로 해야 되겠어.
조심해, 조심. 맞아.
여기다가 똥똥똥. 거기다가 문 할 거야. 거기 내가 뚫어놓은 데 있지?
요거.
괜찮지?
좋아. 얘를 없애.
오, 이거, 이거, 이거. 무서워.
얘를 없애고.
얘를 없애고 여기도 메꿔주고요. 나무도 더 필요하고
우선 얘 없애고.
여기는 이걸로 메꿔주고 얘는 이걸 색깔별로 여러 가지 있어요. 나무 색깔이 바뀌었는데요.
<laughs>
이렇게 메꿔주고 메꿔주면 오케이. 나무 더 있어야 되는데?
나 그럼 흙으로 여기다가.
나무가 더 필요해요. 문도 만들어야 되니까 나무를 내가 해와야 되겠다.
좋아. 흙으로 우선 만들고.
내가 나가기가 되게 무섭네요. 여기 없애도 되나? 하나?
내가 여기서 없애고.
얘를 한 줄 없애고. 오, 오, 무섭다. 무섭다. 나무를 해서 <laughs> 나무를.
오빠를 함정에 빠뜨릴 수 있는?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지금?
<laughs>
나는 그럼 집으로 가려면 여기를 쌓아줘야 되네.
아, 거길 쌓으면 어떡해.
왜? 여기 쌓아야 돼. 난 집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여기를 이렇게 메꿔주고, 오케이. 나무 더 많이 필요해. 많이, 많이.
오빠 집이 너무 거대해지는데?
아니, 집 큰 게 좋지.
좋아, 좋아.
아, 저 나무 죽고 싶다. <laughs> 이 나무 죽고 싶다. 못 죽잖아. 아, 불편하네, 엄청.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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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쪼꼬야, 우리 땅 파가지고 횃불도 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됐다, 됐다, 됐다.
밤 되는데?
어, <laughs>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네? 큰일 났네요.
오빠, 우선 조합대부터 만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집 안에다가 조합대 놓을게요.
어, 집 안에다가.
집 안에다가 조합대를 놓고, 컴컴해, 컴컴해.
어, 오빠 내가 여기다가 나무 줄 테니까 오빠가 그 좀 해.
자, 문, 문, 문.
문 만들어야 돼, 문.
문 빨리 만들어야 돼. <laughs> 문이 없잖아. 문을 여기다가 이렇게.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달아야 되는 건가? 어떻게 달아야 되는 거야?
그렇게 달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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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리고 나무로 메꾸면, 됐다.
오빠 갈 수 있어?
일단 안전해. 갈 수 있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좋아, 좋아.
갈 수 있고.
어, 문을 드디어 제대로 달았다.
그러면 땅을 파야 돼.
<laughs> 그러면 오빠 요 구석에다가 파자.
우리 여기 구석에다가 땅 파자. 여기쯤에 땅을 파가지고, 잠, 나는 땅을 파면 어떻게 가야 돼요?
오빠 점프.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네?
어.
이렇게 가서, 어? <laughs> 계단식으로 가야 되는데, 아, 너무 컴컴하다. 이렇게? 오케이. 쪼꼬야, 나 무서워.
오빠, 내가 더 무서워.
<laughs> 아니, 이게 뭐야?
<laughs>
밝기를 좀 밝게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은 볼 수 있게 해야 되겠다.
어! 어, 이거 석탄이다.
됐다, 됐다. 석탄 있어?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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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잠깐만, 손으로 캐지 말고 조합대에다가 곡괭이를 만들면 되니 조합대 있다.
너무 급했어. 너무 급했어. 석탄이 보여서.
나무가 없어, 쪼꼬야. 나무 좀 줘.
나 나무 캐.
나무가 없어.
오빠 여기 내가 나무 여기다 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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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빠 거기는 주지.
와, 쪼꼬야.
오빠 너무 무서워 나.
이거 잠깐만. 나도 지금 무서워가지고 횃불이 필요한데. 일단 곡괭이 됐어요? 곡괭이로 바로 석탄이 나왔네?
어, 석탄 바로 나왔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어, 밑에도 있어.
오케이, 석탄. 그러면 바로 횃불을 만들어서, 와, 됐다. 와!
오빠 여기다 하나만 달아봐.
쪼꼬야, 환해졌어.
<laughs>
환해졌어. 일단 여기 가운데다가, 아니, 여기 끝에 하나랑, 끝에 하나랑 여기 하나 달고, 여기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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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해졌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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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여기 석탄 엄청 많아, 쪼꼬야.
어, 석탄 엄청 많아.
저기다가 하나를 달고, 석탄을, 잠깐만, 석탄을 더 캐려면 여기를 캐고, 여기를 캐고. 아, 저거 캐면 내가 못 주술 것 같아.
아니, 내가 주술 수 있어.
옆을 먼저. 옆을 먼저 캡시다. 옆에 캐면 내가 주술 수 있거든.
와, 엄청 많아.
돈 점프! <laughs> 아하, 좋아. 일단 이걸로 만족을 하고 횃불을 더 만들어가지고, 그쵸. 횃불을 더 만들어서, 뭐야. 됐다.
오빠, 우리 철광석도 필요할 것 같아.
횃불 많아졌어! 밖에 나갈 수 있어.
오빠, 밖에 나갔더니 creeper가 바로 보여.
왜? 어디? 안 돼!
어떡하지?
저 어떡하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닫아. 잠깐만, 닫아.
<laughs> 아, 쉽지 않네?
<laughs> 잠깐만.
나무검이라도 만들어야 되겠어. 야!
가자, 가자.
어디 갔어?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안 돼! 안 돼, 안 돼! 던지면 안 돼!
나, 아니야, 오빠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있다고? 또 있다고?
밑에, 밑에 또 있어.
<laughs> 또 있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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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금만 가까이 가지 마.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얘 나 거리가 안 단다. <laughs> 예, 예, 아싸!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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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떠냐?
오빠 creeper도 엄청 많아, 주변에.
그래? 안 되는데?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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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우리 주변에 creeper가 많으면 안 되는데? 여기다가 이거 달아주고요. 우리 집 주변에 좀 밝게 해야 돼.
맞아.
밝으면은 몬스터가 그래도 좀 덜 올 것 같거든요. 잠깐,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리고 나무가 조금 그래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나무를 좀 더 캐고요.
나무 캐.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캐면 오빠가?
캐주고, 그 앞을, 우리 집 앞을 조금 시야가 좀 탁 트여야 되니까 앞에 나무를 좀 없애줘야 돼.
좋아.
시야가 너무 가려.
이거까진 캐도 된다.
요거까지 캐고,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걸로 여기를 메꿔서 낮음 좀 안전하게 다니자. <laughs> 낮음 안전하게 다니자. 오케이. 나무가 들어왔네요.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나도 좀 안전할 수 있나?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나도 안전할 수 있겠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걸로 메꿔. 됐다! 와! 우리 앞마당이야!
와, 좋아.
쪼꼬야! <laughs> 우리 앞마당이다, 앞마당!
됐어.
와! 와! 그리고 우리 이제 여기 땅도 더 파고 들어갈 수 있어. 뭐야, 뭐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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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좋아.
파고 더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대신에 계단 형식으로 가야 나도 갈 수 있고 쪼꼬도 갈 수 있어.
집 안에 우리는 비밀 지하, 지하? 쪼꼬한테는 지하고 나한테는 천장이거든요. 헛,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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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이렇게 땅도 팔 수 있고요. 땅을 위로 파는 느낌, 나는.
좋아.
땅을 위로 파고 있는 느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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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쪼꼬도 여기 올 수 있지?
나 갈 수 있어.
내가 좀 계단 형식으로 만들었거든? 우리 둘 다 갈 수 있게?
오빠 나 곡괭이 만들어 왔어.
어디 올 수 있어요?
네.
<laughs> 아, 이렇게 만나니까 쪼꼬야, 이렇게 만나니까 뭐 새롭네요.
<laughs>
<laughs> 아니, 뭐 이상한데?
여기 파면 오빠 위로 올라가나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쪼꼬, 내가 쪼꼬 바닥 판다. 떨어뜨린다.
그럼 나 위에 판다.
어?
어.
가만히 있어라.
<laughs>
<laughs> 어? 싸울래?
싸울래? 나 여기 파면 오빠 위로 올릴 수 있다.
쪼꼬 밑으로 떨어뜨릴 수 있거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자, 우리 이제 여기 이제 땅을 팔 수 있으니까 일단 괜찮은 거고요. 집도 만들었고 앞마당도 괜찮고 우리 되게 괜찮게 만든 것 같은데?
그러네.
그지, 그지, 그지? 이렇게 잠깐만. 나 장비 좀 업그레이드 좀 하자. 장비를 이렇게 해서 좀 나무 말고 내가 돌이 생겼으니까요.
아.
돌곡괭이랑 돌도끼로 하고, 어? 아, 맞다, 쪼꼬야!
왜?
이거 나 친구들이 그랬는데 지난번 나 이거 마인크래프트 옆으로 했었잖아.
어.
내 인벤토리에 이것 때문이라 그러던데. 인벤토리에 이거 뭐지? 내가 다시 하나가 있거든?
그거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문 닫아. 무서우니까 문 닫고 이거를 빼면 되는 건가? 쪼꼬 너 이거 가질래? 어? 빼면? 와!
어?
뭐야?
뭐야?
어? 어? 뭐지? 잠깐만, 이거 주소. 아! <laughs> 뭐야?
뭐야?
아, 이거야? 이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빼볼까? 여기서 빼면? 슈, 아!
어?
저 아이템 때문이었어! 뭐야? 아, 이거 우리 집 어때요? 아, 이거 이렇게, 아, 이렇게 <laughs> 생기게 만들었어요?
네, 이렇게 생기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쟤 때문에 고생한 거였구나.
<laughs>
저 아이템 특이하네.
그러네.
저거를 내가
오빠 좀비 왔어, 좀비 왔어, 좀비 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야, 야.
좀비 없애, 좀비 없애, 좀비 없애, 좀비 없애, 없애.
야, 좀비, 야. 오빠만 따라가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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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훗, 훗. 됐다, 됐다. 쪼꼬야, 여기 문으로 와봐.
문? 오빠 나 문 아셔.
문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훗. 어!
와, 뭐야?
<laughs> 쪼꼬야, 이리 와봐. 이리 집으로 들어와봐.
집으로?
이리 와봐요.
오빠!
아, 내가 이런 모습이었어요? 아, 완전 웃기네.
네, 이런 멋있지.
<laughs> 완전 웃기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때리지 마!
<laughs> 쪼꼬야, 다 그 아이템 때문이었어.
그러네.
이번엔 쪼꼬가 그렇게 해볼래요?
아, 그럴까?
<laughs> 쪼꼬야, 이상한 마크가 그 아이템 때문이었어.
<laughs>
그래도 재밌었어, 나는.
어, 엄청 재밌었어.
아하, 닥쳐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마인크래프트, 다음에도 신기한 경험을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